네, 백삼십팔 쪽에 일 번 다시 볼게요. 자, 변액연금은 연기시전 사망시 보험금으로 적립금과 사망보험금 중 사, 사망보험금과 기납입보험료 중 큰 금액 지급한다. 자, 봅시다. 이게 뭐냐? 내가 변액연금을 연금 개시를 해서 받, 받을 때는 어, 어떻게 받느냐? 아. 자, 여러분 삼십 세 때 보통 연금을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육십오 세에 받기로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삼십 년 동안 쭉 납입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아, 이 중간에 사망하면 어떻게 돼요? 연금 개시도 못 해보고 사망하면 어, 책임준비금을 주잖아요. 책임준비금. 책임준비금이라 하면은 어, 내가 해약환급금. 그러니까 이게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인데 이때 해약을 했어. 해약. 해약을 해버리면은 해약 환급금을 줘요. 내 의지로 자발적으로 에이 나 해약하고 싶어 해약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손실을 세금을 두들겨 맞고 어마어마한 뭐 직원, 아 그래? 그럼 직원 월급으로 잘 썼어요 하고 내가 낸 원금에 어마어마한 손실을 주, 주면서 해지를 당하게 되죠. 그러면은 내가 낸 돈이 만약에 뭐 한 일억 넣었어. 그러면 이 돈이 다 날라가고 한 육천만 원 이렇게 좀 많이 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요. 내가 일억 냈는데 한 육천 남아요. 근데 사천만 원 어디 갔냐? 잘 썼어요. 어, 보험회사에서. 이렇게 되는 거고. 대신에 사망을 하면 어떠냐 이러면은 사망. 어, 개시도 못하고 사망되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책임준비금이에요. 책임준비금. 이때는 책임준비금이라는 명목으로 어떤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 어, 여러분이 낸 돈을 좀 쌓아놨어요. 요걸 줘요. 어떻게 되느냐? 일억을 내가 이때까지 일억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육천은 아니고 한 팔천 줘, 팔천. 어, 그래? 이천만 원은요? 잘 썼어요, 보험사에서. 어, 보험사에서 뭐 회식도 하고, 어, 요렇게 많이 썼기 때문에 일억 다 안 줘요. 어, 이렇게 손실을 좀 입으면서 그래도 이때 이거보단 낫지, 해약보다는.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연금 개시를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연금 개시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사, 내가 삼십 년 보증형 이렇게 설정을 하거든요. 보통 삼십 년 종신형 제일 많이 하는 거. 종신 죽을 때까지 바, 죽을 때까지 연금 받겠다. 매월 뭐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쭉쭉 받고. 삼십 년 보증형은 뭔 말이냐? 내가 만약에 종신까지 백 세 보증 이렇게 하면 백 세 보증. 내가 백 세까지 사, 받아야 되는데 내가 한 팔십에 죽어버렸어. 팔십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팔십에 사망한 시점부터 남은 날짜를 계산하는 거예요.
아, 지금 개시가 육십오 세에 개시했잖아요. 삼십 년 보증이면은 구십오 년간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십 세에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팔십 빼기 구십 하면 얼마예요? 십오 년이 남잖아요. 이 십오 년 동안은 원래 구십, 육십오 세부터 구십오 세까지를 보증, 구십오 세까지 보증을 했는데 이만큼 받지도 못하고 사-, 중간에 팔십 세 사망을 했어. 그러면은 남은 십오 년 동안 원래 살았던 구십오 세까지 십오 년이 남았잖아요. 그 남은 만큼을 유족한테 연금을 주기로 해요. 유족한테. 그래서 이게 보증이에요, 보증이요. 그러면은 이 보증 기간을 삼십 년 설정하든 이십 년 설정하든 십 년 설정하든 길면 길수록 내가 수령하는 액수, 연금액은 줄어들게 돼요. 이거를 더 많이 했으니까. 마찬가지. 내가 종신형으로 바-, 수령하겠다. 그러면은 매월 받는 연금이 줄고, 내가 이게 생명보험사는 종신형이 있는데 손보사들은 보증형이 있거든요. 손보사, 은행, 증권사는 연금을 보증을 해줘요. 몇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보증을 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육십 년, 오 세 생각, 아, 육십오 세에 개시하잖아요. 그러면은 십 년간만 딱 받아요. 십 년간만. 칠십오 세까지 하고 그 위에 없어요. 대신에 생명보험사는 종신형이 있죠. 이런 식으로 받는 거예요. 돈을. 자, 봅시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연금 개시 전에 사망을 했어요. 사망 시 사망보험금으로 개시를 하기 전에 사망을 한 거예요. 여기 이 가정처럼 사망을 했어. 그러면은 야, 여기서 이제 보는 거예요. 자, 봅시다. 여기서 가 계약자 적립금, 즉 기납입보험료, 내가 매월 냈던 일억, 일억을 넣었어. 그리고 기본 사망보험금은 뭐냐? 내가 이게 변액, 변액연금도 종신형 기능이 있어요. 종신기능. 그래서 최저사망 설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최저사망 보-, 보험금. 그러니까 내가 사망 시 받는 보험금을 설정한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사망 시에 뭐 한 오천만 원을 받아. 이렇게 설-, 세팅을 해놨어. 최저보증을. 그러면은 투자 수익에 따라 오천만 원 이상이 될 수도 있고 최저보증인 오천, 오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사망을 하면 오천만 원이 나와요. 근데 내가 낸 돈이 일억이야. 누가 더 커? 내가 낸 돈이 더 크네? 자, 마지막으로 기납입보험료. 그러니까 계약의 적립금하고 기납입보험료는 또 비슷하지만 약간 말이 달라요. 기납입보험료는 순수하게 낸 돈이야. 일억. 근데 내가 순수하게 낸 돈은 기납입보험료라고 부르고, 여기서 뭐 신계약비, 수금비, 뭐 회사 직원 월급 좀 갉아먹어서 뺀 거를 한 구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그거를 적립금이라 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수, 순수 쌓아놓은 돈을 기납입보험료라는 단어가 맞고, 계약자 적립금은 거기서 이제 운영비를 살짝 차감한 거, 그리고 기본 사망보험금은 내가 처음에 세팅해놓는 사망보장보험금, 이 셋 중 이 세 가지를 다 비교를 해서 어떤 게 제일 큰가 보는 거예요. 내가 기납입보험료가 제일 크다 그러면 기납입보험료를 돌려주고 이 계약은 끝나게 돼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세 개 비교를 해서 셋 중, 아, 비교를 하는 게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시, 다시. 가 플러스 나. 그러니까 이게, 이게 비-, 셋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다시 가 플러스 나, 그러니까 적립금하고 기본사망, 어, 적립금하고 기본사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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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그러니까 기본 이 셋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적립금, 제가 기납입보험료, 자, 기납입보험료 이거는 순수하게 낸, 낸 돈 원금, 기납입보험 원금, 그리고 여기서 적립금, 적립금 플러스 기본사망보험금, 이 적립금하고 기본사망금을 합산을 해요. 그런데 그리고 기납입보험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둘 중에 예, 큰 놈을 주는 거예요. 큰 놈. 어, 여기서 적립금이 뭐 구천만 원이 쌓였고 내가 최저보증을 오천만 원을 설정을 했어. 그럼 일 점 사억이잖아요. 일억 사천이야. 근데 내가 원금은 일억을 냈어. 그럼 일억 사천이 크잖아요. 어, 요걸 준다. 요거예요, 요거. 큰 게 왜냐? 큰 게 계약자한테 유리하니까 어, 법이 그렇게 정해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자 중간에 사망을 했어. 그래도 내가 내 원금보다 어? 사망했을 때 받는 돈이 더 크네? 그러면은 계약자 입장에서 나쁠 게 없잖아요. 어, 보통 이렇게 서, 설정을 해요. 근데 이게 시기에 따라 다른 게, 내가 오랫동안 냈으면은 내가 이게 긴 게 엄청 오래 냈어. 그러면은 기납입보험료가 더 클 수 있고, 내가 이게 짧아. 내가 삼십 세에 가입해놓고 한 사십 세에 갑자기 사망을 한 거예요. 뭐 사고로. 그러면은 내가 납입한 보험료가 적잖아요. 요런 기간에는 기납입보험료보다 이게 훨씬 크게 돼요. 요런 상황으로 전개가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계기, 아, 적기, 적기를 더하고 기, 기납, 기납입을 비교를 해서 어, 이 합계 중, 합계액 중에 큰 금액을 주는구나. 이거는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요. 자, 뭐 이해할 수 있잖아요, 쉽게. 그러니까 계약자가 너무 손실을 보지는 않아. 그러니까 해약 환급금은 진짜 계약자 손실을 보는 게 맞는데, 이게 예기치 못한 사고로 사망을 했다. 이렇게 되면은 보험이 크잖아요. 보험이, 보험이 사망을 보장을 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계약자가 돈을 더 많이 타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 보험의 제 기능을 하는 거죠, 그게. 자, 이 번. 연금 개시 전에 사망 시 투자 실적이 악화될 경우 기납입 보험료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 어, 최저사망 보증이 기납입보험 이상으로 최저 보증한다. 아, 여기서 X. 자, 최저사망 보험금은 여기서 최저사망 보증, 어? 그러면은 이 최저사망 보증이라는 게 기납입보험료 이상이라고, 이상으로 설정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비교할 필요가 없, 없는데? 그러면은 이 최저사망 보장액이라고 하는 거를 이 기본 있잖아요. 이 최저사망 보험금을 무조건 기납입보험 이상으로 설정을 해놓는다? 그러면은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가 없는데 이걸 왜 그러면 일 번은 비교를 한다고 하지? 어찌됐건 어 이게 이 번이 말만 보면은 투자 실적이 악화되면은 기납입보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거와는 반대로 최저사망 보장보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납입보험 이상으로 최저 보증을 한다라고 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만약 이 번이 이게 진짜 이 번의 해설이 맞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이거 연금 개시 전에 사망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기납입보험 이상을 받게 돼요. 무조건. 그러면 이거 둘이 자시고 할 필요가 없는데, 어, 무조건 이걸 비교를 할 필요가 없는데 무조건 기납입보험 이상을 받게 된다라고 해버리면. 음, 더 볼게요. 삼 번. 자, 삼 번 맞게 설명한 것은, 자, 삼 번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사망 시, 자, 사 번 해약하고 치료보증 맞게 설명한 거잖아요, 여러분 문제가. 그러면은 삼 번 같은 거 보면은 일, 삼, 사는 아예 그냥 보지 말아요. 일, 일, 삼, 사는 그냥 패스 무조건. 그냥 무조건 제껴요. 일, 삼, 사는 그러니까 화이트로 지워도 돼요. 화이트로. 어, 지워버리고 이런 거 보면 헷갈려요, 오히려. 그러니까 삼 번 보시면은 이 번 맞는 말 요거만 봐봐요. 투자 실적이 악화돼도 사망보험금을 기납입 등을 최저 보증한다. 오, 삼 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번하고. 최저 보증을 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여러분은 연금 개시 전에 사망하잖아요. 그 무조건 내가 낸 돈보다 더 많이 받게 돼요. 사망보험금으로. 그러면 이 번이 정답, 정답이 어, 되는 거고, 사 번. 자, 사 번은 어, 뭐, 자, 연금 최저보증 설정되어 있는데 연기시 계정은 얼마인가? 기납입보험료가 얼마? 기납입보험료가 내가 낸 거는 이천만 원이야. 그리고 연금 개시 저, 저, 연금 개, 지급 시 계약 적립금 삼천만 원 적립되어 있어요. 그러면 둘 중에 큰 돈을, 큰 돈을 고르면 되죠. 둘 중에 큰 놈 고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기납입보험료 이천이고 삼천이니까 적립금 더 커요. 그럼 삼천만 원이 돼요. 어, 여기서는 원래는 내가 받는 돈은 적립금 플러스 기본보험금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적립, 내가 받는 보-, 사망보험금을 받, 이 물어본 게 아니라 연금 지급 재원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연금 지급 재원은 둘 중에 큰 금액인 음, 더 큰 금액이 삼천만 원이 돼요.
연금 지급 재원을 물어봤을 때, 물어봤으니까, 어, 기납, 이건 더하지 않네요. 이거는 사망보험금 얘기고. 자, 오 번, 어, 연금 틀리게 설명한 거 마찬가지로 이 번 매일 변동. 변액연금. 연금이니까 그래, 연금. 뭐라 그랬어요? 아, 종신. 연금팀. 공유. 공유가 연금. 적립형. 여기서 지금 적립금 나왔어. 적립형. 적립금이 나왔어. 그러면 매일 변동이 맞잖아요. 공유팀이잖아요. 공유팀. 그러니까 이 번 맞는 말이고, 삼 번 해일. 어, 그렇네. 해가, 해가 매일 뜨고. 삼 번도, 이, 삼 번은 그냥 무조건 맞아. 그러면은 어, 이게 일 번, 사 번 싸움이에요. 일 번, 사 번. 일 번은 세 가지 숫자 승률, 어, 이게 뭐지? 모르, 모르겠어. 사 번. 안전적인 연금 지급을 위해 연금 이후에 적립금 실적 배당을 우려할 수 없다. 일 번과 사 번의 싸움인데, 어, 사 번도 그냥 얘기만 들어보면 맞는 것 같지만 할 수 있다가 맞아요. 어, 이거는 와, 보통은 아, 이게 지금 오 번 문제가 이, 삼 번은 확실하게 답이 아닌 게 맞는 말인 게 맞는, 맞는 거를 골라내는데 일, 사 번을 이제 여기서 답을 찾는 거거든요. 일, 사 번은 일 번이 이게 지금 잘 모르고 생소한 문, 문구가 나와요. 그러니까 생소한 문구가 뭐냐면은 여러분이 지금 문제 답, 문제 답 이렇게 외우잖아요. 근데 답을 계속 빈출적으로 여러분이 계속 답을 머릿속에 외우는데 생소한 게 나왔다는 거는 보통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답이. 어, 그러니까 오 번 보시면은 일 번이 너무 생소해. 그러면 이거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사, 오 번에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음, 적립금을 실적 배당형으로 운영, 운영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제가 보통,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시-, 열의 일곱은 뭐 제한적, 제한적인 표현, 한정적인 표현, 부정적인 표현은 이렇게 나-, 운영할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틀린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나오면은 맞다 이렇게 열의 일곱 맞는데 오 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밖에 맞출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스킬, 스킬이 정답, 정답 만들, 맞추는 스킬인데, 어, 오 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아, 그냥 연금 개시 이후에도 실적 배당으로 운영을 하는구나. 어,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육 번 맞는 거. 어, 마찬가지로 육 번도 최저연금 적립금은 보증 옵션을 선택할 수 있다. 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나와버리면은 또 맞아요. 그러니까 연금 적립금은 옵션이란 말이 뭐예요?
일, 이, 삼 번 아예 봐버리지 말고 보증 옵션, 어, 영리자금의 보증 옵션, 음, 역시 자동차 옵션이 에어컨, 어, 그리고 엉따, 자동차 열 시트, 그리고 뭐 카오디오 이런 옵션처럼 최저연금 적립금은 어, 보증 옵션을 뺄 수도 있고 넣기도, 넣기도 할 수 있고, 어, 다재다능하게 어, 그렇게 음, 선택할 수 있게 설정되어 있구나, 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고, 일 번을 좀 봐볼까요? 일 번 보면은 해약환급금이 보장한다고? 이게 말이 안 맞아요. 해약환급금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그냥 자기 손해예요. 어. 은행, 아니, 통신사도 중도해지 시 위약금 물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해약환급금이랑 보장이랑 말이 어울리지가 않아요. 둘이. 빛과 어둠이에요. 빛과 어둠. 빛과 어둠이 서로 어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 번은 아예 그냥 단어 자체가 틀리구나. 이 번 사망은 매월. 어, 사망은 어? 아, 이거는 매월이 아니죠. 왜? 매월은 뭐야? 종신이라고 해요. 종신. 여기는 지금 연금 물어보고 있잖아요. 연금. 연금은 매일이 나와야지, 매일. 연금 파트너는. 공유가 연금이잖아요. 공유가 연금이고 매일이 파트너잖아요. 태양신. 어, 그래서 뭐 이 번도, 이 번도 틀리고 일 번도 틀리고 삼 번. 음, 삼 번이 이제 또 고비인데, 공시이율 연금형은 일반 계정 구조이다. 아, 공시, 공시이율 연금형은 일반 계정이에요. 일반 계정. 일이 지금 어, 음, 매일, 매일도 그렇고, 여기서 지금 그렇, 매일, 매일 할 때 일도 그렇고, 여기서 일반 계정 일, 어, 매일, 그리고 일반 계정 일, 일이 좀 라임이 맞네요. 어, 그래서 맞다고 해요. 이거를, 음, 세세하게까지, 이렇게, 아, 오 번, 육 번 같이 세세한, 어, 문제가 나오면은, 아, 어려워요. 이거는 오 번, 육 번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라서 답만 보고 좀 외워주시고요. 칠 번. 어, 변액연금품 판매대 투자보증이 비슷할 수 있다. 아, 이거를, 이게 지금 칠 번 앞에 문구가 최저사망보험, 최저사망이라고 했잖아요. 최저사망 보증. 자, 지금 앞에가 문구가 말이 안 맞아요. 지금 말이 최저사망을 보장을 설정하지 않는다? 이거 말이 안 맞아요. 최저보증은 설정해 놓는 거예요. 마지노선. 어, 이거는 안전벨트인데, 이 안전벨트 마지노선은 모든 변액연금이나 변액상품들이 모든 보험상품에서 최저보증이 있다 그랬어요. 있다고. 그래서 보증 설정을 않는다? 어, 그건 아예 그런 옵션이 될 수가 없어요. 어, 이거는 무조건적인 필수로 넣는 거기 때문에, 필수로 최저보증을 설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앞에서 말이 틀려버려요. X. 아. 팔 번 최저보증 기능 이중 원금 소실. 어, 아니죠. 최저보증 기증은 뭐예요? 최저보증은 사망시.
최저보증은 어, 사망을 보장하는 금액인데 그게 원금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게, 하, 이게 원금 손실 발생이 있어요. 아, 이게 지금 뭐냐? 사망시, 그러니까 사망. 내가 죽었어요. 죽었, 죽으면은 원금 손실이 없다 그랬어요. 죽으면. 왜냐? 기본 사망 보장이 기납입보험료를 보장함으로, 어, 기납입보험, 이 기본 사망보험금이 기납입보험료 이상을 보증을 함으로 사망 시에는 원금 보증, 보증, 원금 보증이 맞아요. 사망 시. 사망 시에는 원금 보증이 맞는데 여기선 지금 사망 시라고 아, 가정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팔 번은 뭐야? 왜 틀려? 원금 손실 발생 안 한다? 이러면 틀려요. 왜? 아, 해약! 해약하면 무조건 원금 손실에 해약하면 중도 해약 시. 여기서 지금 중도 해약을 내포하기 때문에 이건 틀리게 돼요. 중도 해약 시에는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사망을 가정을 하지 않았고 그런 가정법이 없는 상황에서 원금 손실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해버리면 틀리게 돼요. 음. 구 번 기납입보험료도 연금지급을 보장받기 조건은 무엇일까요? 구 번 보시면은 기납입보험료 낸 돈, 낸 돈을 내가 낸 돈을 보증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 번 해지를 했다. 해지하면 안 돼. 무조건 X. 해지하면 안 되고. 자, 이 번 연금을 지급받았어. 이게 상품이 어, 연금을 개시를 하잖아요. 그건 해지됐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이 삼십 세에서 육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때 연금 개시를 했어. 그러면 이 계약은 약속을 끝까지 백 세까지 주는데 여-, 이 상품 자체는 더 이상 변동할 수도 없고, 어, 보험료 다 냈어요. 보험료, 어. 보험료도 이미 다 냈고 나는 이제 받을 일만 남았어. 그러면 이 상품은 어, 중단된, 중단된 것으로 봐요. 중단된 것으로. 그래서 이 번은 그냥 해지에 준한다. 보통 해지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해지랑은 좀 다른데 이것도 이 번도 약간 해지랑 유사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삼 번 연, 연금을 받았어. 그러니까 일, 일 번은 해지했고 이, 삼 번 연금을 받았어. 사 번 유지. 이거예요, 이거, 이거. 사 번만 지금 달라요. 연금 개시 시점까지 보험계약 유지했다는 거는 아직 연금 개시를 안 했어요. 연금 개시를. 그걸 안 했다라는 말은 뭐예요? 이때는 일, 이, 삼 번과는 전혀 별개의, 다른, 별개의 케이스가 되는 거죠. 기납입보험료로 연금, 연금 지급액을 보장받으려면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일, 이, 삼 번처럼 뭐 해지, 유사해지 이 경우에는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유지 시 때만 보장을 해준다. 그렇고 십 번 맞게 설명한 거 사망보험금이 매일, 연금이 매일 나왔어. 일 번 오 공짜. 어. 연금, 공유, 매일, 태양. 어, 맞네. 어.
이 번 보시면은 종신은 어둠, 달, 매월 맞는데 누적이라고 얘기가 나오면 또 틀려요. 유적, 유적이 아니, 누적이 아니라 소멸. 어, 달이 지듯이 사람이 사망하듯이 소멸된다. 이게 맞는 말이 되네요. 이 번 앞에서도 한번 본 것 같은데 그렇고 삼 번, 사 번은 어, 아니고 넘어가고 사 번은 웃기죠. 사 번. 사 번은 뭐야? 변액인데 왜 변동보험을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지. 변액이면 변해야지. 어, 사 번은 말이 안 되고 일 번 뭐 쉽지 않게, 어, 어렵지 않게 어, 뭐 답 찾아낼 수 있는 거고 십일 번 맞게 설명한 거 일 번 중도해지 시 원금손실 발생하지 않는다. 말이 안 돼요. 원금손실은 당연히 엄청난 오해예요. 원금손실 발생할 수 있어요. 해지했을 때. 이 번 납입면제, 어, 장애시 납입면제. 이 번은 틀려요. 어. 이게 이 번은 어, 종신 납입면제라는 여러분 뜻이 뭐냐면은 이게 어, 그런 상, 상품 중에 그런 상품들이 많아요. 보험상 상품 중에 뭐 암보험도 그렇고 뭐 종신보험도 마찬가지고 내가 특정 질병, 뭐 중대암, 그래서 뭐 대장암, 위암, 초기가 아, 저, 초기암 절대 아니고 뭐 삼 기, 사 기 이렇게 해서 뭐 말기 이렇게 해서 뭐 암 아니면은 뭐 뇌혈관 질환, 급성 심근경색처럼 중대한 질병 아니면은 크게 다쳤어 많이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 입어서 뭐 식물인간이 됐어. 이럴 때는 여기 말 납입면제 기능이라는 게 작동을 하거든요. 납입면제가 뭐야? 내가 내다가 사십 대 때 갑자기 사고로 어 식물인간이 됐어. 그러면은 이때 돈 내야 되잖아요. 안 내요? 납입면제. 대신에 보장은 어 그대로 가져가요. 보장은 연금을 나중에 약속한 거 그대로 받을 수 있고 납입면제 기능이 있어요. 암보험도 더 이상 돈 안, 보험료 공, 보험료 십 원 한 장 안 내고 뭐 수, 암수술비, 암수술비 했으면 보장 받고 내 수술했어. 그러면 수천만 원씩 나와요. 어, 납입면제 기능이라고 하는데 어, 납입면제 기능이 없군요. 왜냐? 이건 연금보험이잖아요. 이건 보장, 보장성 보험이나 있는 거예요. 납입면제 기능은. 그래서 이 번도 틀리고 연금은 그런 기능이, 연금 무조건 연금 기능만 있는 거예요. 보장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삼 번 해약이 매일. 어, 해약이 매일 맞는데 어, 맞아요. 그렇지. 삼 번이 맞지. 연금, 공유, 매일, 태양. 맞네, 삼 번. 어. 사 번 저축성보험이므로 최저사망을 보장하지 않는다? 아니죠. 최저사망은 모든 변액보험 다 있다는 거. 엄청 쉬운 문제예요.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어려, 앞에서 오, 육 번이 너무 어려웠어. 보통 이렇게 십 번, 십일 번처럼 쉽게 쉽게 어, 내, 나올 거예요. 이런, 이거는 지금 연습 문제니까 뭐 나온 거지. 실제 시험에서는 쉬운 문제 위주로 나와요. 칠십 점 이상 합격이에요. 칠십 점 이상 합격. 쉬운 문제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십이 번. 연금과 사망보험과 해약은 서로 다르다. 아, 아, 아니네요. 지금 연금의 사망보험, 연금에서 같은 연금 상품군 내에서는 매일매일 변동하는 게 맞죠. 뭐 사망은 다르고 해약은 다르고 아니에요. 이게 매일매일 계산되는 거는 주가가 어, 매일 변동하니까 그에 따라서 매일매일 변동하는 게 맞아요. 계산 주기가 동일하다. 이게 맞는 말이고. 변액연금과 라이벌이 뭐예요? 변액연금과 변액종신. 이렇게, 이렇게 둘은 변액연금과 변액종신은 서로 라이벌이 맞지만 변액연금 내에서 내에서 물어보고 있어. 사망보험 해약. 그러면 맞아야지. 똑같아야지. 한 팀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시간 이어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백, 음, 백사십일 쪽부터.